안녕하세요, 튼튼팜입니다. 저는 고추 농사를 지을 때 조금 가물다 싶으면은 관주를 따로 해주고 있는데요. 관주를 해줄 때는 비료를 녹여서 관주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비료는 엔텍 비료이고요. 제가 고추 농사를 지을 때 고추밭을 처음에 만들 때 기비로도 사용을 한 비료이고 추비를 줄 때에도 사용하고 있는 비료예요. 고추 농사를 지을 때 하이그린이라는 미량요소 비료도 적절히 사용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엔텍 퍼펙트 비료와 미량요소 비료를 녹여서 관주를 해줄 거예요. 엔텍 퍼펙트 비료와 미량요소 비료를 이렇게 물에 녹여 주었고요. 엔텍 퍼펙트 비료는 비료 효과가 매우 오랫동안 지속되는 특징이 있어서 고추 농사를 지을 때 적절히 사용하시면 고추가 오랫동안 튼튼하게 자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고추 농사에 있어서 꼭 필요한 영양 성분이라고 볼 수 있는 칼슘도 보충해 줄 건데요. 질산 칼슘 비료를 따로 구입해서 같이 녹여서 관주를 해줄 거고요. 이것이 질산 칼슘 비료이고요. 물에 잘 녹는 특징이 있어서 별로 어려움 없이 녹여서 관주할 수 있고 일 톤 용량의 물에 삼 킬로그램 정도 녹여서 관주를 해줄 거예요. 저는 올해 고추를 천이백 포기 정도 심었고요. 이랑 폭 간격과 포기 사이 간격도 넉넉하게 잡아서 심어 주었고요. 포기 사이 간격은 오십 센티미터로 잡아주어서 심었고 이랑 간격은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넉넉하게 잡아서 심어 주었어요. 이랑 폭 간격을 넓게 잡아주면 작업하기에도 수월하고 탄저병에 걸릴 확률도 적기 때문에 이랑 간격을 넓게 잡아서 심어 주었습니다. 따로 관수시설을 설치하지 않아서 동력 분무기를 사용해서 일일이 관주를 해주고 있고요. 천이백 포기 정도 심어서 그렇게 규모가 큰 고추밭이 아니기 때문에 일 톤 정도의 물에 비료를 녹여서 일일이 하나씩 관주를 해주고 있어요. 고추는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작물인데 비가 오지 않는 가뭄 시기에는 관주를 주기적으로 해주면 고추 성장에 탄력을 받을 수 있고요. 관수시설이 되어 있는 분들은 관주를 해줄 때 단순히 물만 관주하지 마시고 관주용 비료를 녹여서 관주를 해주시면 고추가 수확 시기가 끝나는 시점까지 영양 결핍 없이 무럭무럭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관주를 해줄 때에는 단순히 비료를 녹여서만 관주를 해주시지 마시고 고추꽃이 잘 피게 해주고 착과율을 높여주는 영양제도 많이 있고 관주용 사중복비 영양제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함께 넣어서 관주를 해주시면 고추 수확량에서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 있어요. 미량요소 영양제인 미리근과 사중복비 영양제인 나르겐을 함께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미리근은 꽃이 잘 피고 착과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나르겐은 종합 영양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주를 해줄 때는 한 번에 많은 양의 비료를 녹여서 해주지 마시고 비료를 조금씩 녹여서 가급적이면 자주 관주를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저는 엔텍 비료를 일 톤 물에 삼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 녹여서 관주를 해주고 있어요. 고추 농사는 꾸준한 수분 공급과 양분 공급이 중요한데 비료를 녹여서 관주를 해주시면 이 두 가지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고추 농사의 관주 농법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